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이제 조금씩 바람이 불고 조금 선선해지기는 하죠. 오늘은 감자채 볶음 맛있게 해드릴게요. 햇감자 큰 거 두 개하고 양파하고 당근하고 청양고추 두 개 필요합니다. 간할 재료입니다. 핑크솔트, 소금하고 참기름, 통깨, 식용유 있으면 되겠습니다. 감자 두 개 채 썰어줍니다. 채 썰은 감자 물에 좀 담궈 줄게요. 전분기를 조금 빼야 됩니다. 조물조물해서 전분기를 좀 빼서 채반에서 물기를 좀 빼줄게요. 물기를 좀 쭉 빼줍니다. 전분기를 좀 빼줘야지만이 감자끼리 달라붙지가 않습니다. 물기 빠질 동안 양파 중간 크기 하나 썰어주세요. 양파 중간 크기 한 개하고 청양고추 두 개하고 당근 작은 거 한 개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줍니다. 팬에 식용유를 한 세 바퀴 정도 두르고 감자를 중불에서 볶아줄 겁니다. 물기 뺀 감자를 넣어줍니다. 당근을 같이 넣어주세요. 중불에서 볶아줍니다. 전분기를 좀 빼주면 감자끼리 달라붙지가 않습니다. 잘 볶아주세요. 감자가 삼분의 이 정도 익으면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. 간을 하고 볶아주세요. 감자가 거의 익은 상태에서 청양고추하고 양파하고 넣어줍니다. 섞어서 잘 볶아줍니다. 양파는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 양파가 삼분의 일 정도만 익으면 불을 끄도록 합니다. 잘 볶아주세요. 양파가 삼분의 일 정도 볶이면 불을 끄도록 합니다.
불 끈 상태에서 참기름을 둘러주세요. 통깨 솔솔 뿌려줍니다. 잘 섞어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양파 감자볶음이었습니다. 초간단이니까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.